우리가 방금 읽었던 이 말씀을 가지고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고대하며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자세한 내용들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면 먼저 앞전에 있었던 이야기가 어떠한 이야기가 있었는지를 좀 우리가 짧게 살펴봐야 되는데요. 음, 삼 장 일 절에 십 절의 말씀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제구 시에 기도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러 올라가는 그런 장면이 나타납니다. 그곳에서 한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 사람은 정확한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다만 날 때부터 그 서지 못하였던, 걷지 못하였던 자라고 언급이 되어집니다. 근데 그가 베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또한 베드로 또한 그들을, 그들이 이 베드로가 그 앉은 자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있는 것으로 그들이 담대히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기 시작합니다. 육 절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어요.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하는 그 명령을 내립니다. 그랬더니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일어나 보지 않았던 이 사람이요, 그 말에 따라 베드로의 손을 잡고 일어났더니 그의 다리에 힘이 들어가고 이내 기뻐 뛰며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놀라운 역사가 벌어졌습니다. 근데 이 역사 후에 우리가 오늘 읽었던 이 본문 가운데 내용들을 서로가 나누게 되어지는데요. 이 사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몰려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매일 보았던 성전 앞에 앉아서 미문 앞에 앉아가 구걸하, 구걸하던 그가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성전에 들어가서 마음껏 찬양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요, 다들 놀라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도대체 이것이 어찌 된 일인가 라고 그들이 그 의미들을 찾기 시작했을 때 모든 이들이 합하여서 베드로가 그가 전하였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를 일으켰던 그 사건을 서로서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을 베드로가 놓치지 않고요, 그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힘을 다하여서 증거하는 장면이 우리가 오늘 읽었던 이 본문 속에 나타났던 배경적인 부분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 시작했을 때요, 그 말씀을 들었던 많은 사람들이 두 개의 큰 무리로 갈라졌습니다. 한 무리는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스스로 가운데 저질렀던 그 죄악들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그 은혜를 구하는 믿음의 자리 가운데 나아간 자들도 있었고요. 또 한 무리의 사람들은 그 은혜의 말씀을 똑같이 듣고 있는데 도무지 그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는 그런 일련의 무리들이 존재하였습니다. 근데 그들이 들으려 하지 않았던 그 무리들 가운데는 어떠한 사람들이 있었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고발하여 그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였던 종교 지도자들이 그 중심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들을 향하여서 베드로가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속에서 언급하는 것처럼 바로 내가 말을 전하였던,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내게 은과 금 그런 것이 아니라 오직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미암아 허락되어진 이 놀라운 은혜가 바로 이 땅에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임을 그는 다시 한 번 더 힘을 주어 언급하기 시작하는데, 이 말씀 속에서는 그가 중심에 담고 있는 이야기는 이러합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어떤 선지자 중에 어떤 특별한 특출난 그런 사람 중에 세워진 선지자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하나님이 보내시겠다 약속하셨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겠다 하시는 그 메시아가 이미 이 땅에 오셨음을 베드로는요 담대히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 말을 들었던 당시에 많은 사람들, 많은 무리들, 심지어는 성경에서 언급을 하기를요, 남자의 수만 약 오천 명이라 하는 그 많은 숫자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이름 앞에 나아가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벌어졌습니다. 근데 이 역사 후에 도리어 그 반대편에 서 있었던 한 무리들은 어떠한 일들을 저지르기 시작했냐 하면 사 장에 언급되는 내용인데요, 베드로를 잡아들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엄히 경고합니다. 어떠한 말로 경고하냐 하면 다시는 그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증거하지 못하도록 엄히 문책하는 그러한 장면이 나타납니다. 왜 똑같은 말을 들었고요, 똑같은 모습을 보았습니다. 근데 어떤 이는 믿음의 자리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영광을 입었고, 또 어떤 이들은 전혀 도리어 더 힘을 내어서 하나님의 말씀의 믿음의 자리가 아니라 자신들이 원하는 그 자신들의 이름이 높아지는 그 자리에 여전히 거하려고 하는 어리석은 우를 저질렀을까요? 이 어리석음의 결과들은 다른 것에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졌고 보여졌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성취되어져, 성취되어져 나아가야 되는데 그 말씀을 들었음에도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의 음성을 귀 기울이지 못하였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지 못하였습니다. 참 이와 같은 일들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참 많이 발생을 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자주 보게 되어집니다. 요즘 저희가 새벽에 에스겔서를 계속해서 보고 있는데요. 그 에스겔서의 배경 속에서도 동일한 그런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이미 유다가 바벨론을 말미암아 멸망 직전에 놓여 있는데도 여전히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어떠한 마음이 있었냐면, 우리를 도울 우리 주변의 나라들이 우리를 건져주지 않을까, 우리가 지금까지 관계를 맺었던 그 많은 다른 족속들이 우리를 긍휼히 여겨 우리와 함께 싸워 저 바벨론을 싸워 이겨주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인간적인 모습만 기대는 그런 장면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동일하게 말씀을 주십니다. 어떠한 말씀이냐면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 말씀 앞에 나아가면 너희가 살 수 있다라는 그 전제를 그들에게 이미 알려주시고 베풀어 주시는데 그들은요, 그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보기에, 내가 생각하기에, 내가 원하는 것과 달랐기에 그들은 그 말씀을 도무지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이 당시에도 동일한 상황들이 벌어졌기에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에서 다시 한 번 더 확증하는 그런 말씀들을 전하고 있는데요. 그 말씀 속에서 보면 그가 전하는 말 속에서 이십 절에 보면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라고 하는 이 말 속에서요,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하나님이 계획하셔서 영원전부터 우리 선지자를 통하여서 우리 믿음의 선진들을 통해서 전하였던 그가 바로 이 땅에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임을 그는 담대히 증거합니다. 그리고 그 이름 앞에 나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참된 생명이 있음을 그는 담대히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이 선포됨에도 불구하고 당시에 많은 이들은 이 말씀을 도무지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 내면에는 그 말을 인정한다는 것은 그들이 이미 십자가 못 박혀 죽게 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헛되이 죽인 것으로 잘못 그들의 오류로 말미암아 이와 같은 일들을 저지른 것이 되어지기에 스스로의 정당성과 스스로의 흠이 없음을 내세우기 위한 그런 어리석음의 결과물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보았음에 들었음에도 거부하는 그런 어리석은 우를 저지르게 되어집니다. 만약에 이 종교 지도자들이 이 말을 듣고 한 번도 일어나지 못했던 이가 베드로의 그 말 속에 그가 선포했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고 하는 그 말에 따라 그가 일어난 역사를 통하여서 이미 오신 예수, 예수, <coughs> 예수가 메시아인 것을 그들이 고백한다면 그 다음 벌어진 일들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보내신 선지자를, 하나님이 말씀의 성취로 이 땅 가운데 허락하신 그 메시아를 그들 손, 그들의 손으로 그들 스스로가 십자가 못 박혀 죽게 한 그런 말도 안 되는 참담한 일들을 저질렀던 것을 스스로 고백해야 되기에 그들은요, 그 일을 인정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여전히 기다리고 있었던 메시아의 모습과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너무나 달랐기에 그들은 아직도 메시아를 <clears throat> 기다리고 있는 어리석은 우를 저지르고 있는 것을 우리는 지금의 역사 속에서도 보게 되어집니다. 왜 이들은 그러한 말도 안 되는 일을 지금도 여전히 답습하고 있을까요? 요즘 뉴스에서 자주 언급되어지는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그 나라에는 아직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우리 예수님은요, 다시 오십니다. 근데 다시 오실 그날은 그들이 기다리고 있는 오실 메시아와 전혀 다른 양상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게 되어짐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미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값을 이미 치르시는 그 역사를 이루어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하늘나라에 가셔서요, 우리의 거할 처소를 예비하는 그 놀라운 일들을 지금 예수님께서 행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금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이 땅에 오시게 되는 그날은 구원자로 오시는 것이 아니라 심판주로 오시는 날이기에 그 예수님께서 오심을 보고 많은 이들이 그가, 이 예수가 참된 메시아인 것을 다시 고백하는 그 당시에 사람들이 나타난다면 그들에게는 이미 기회가 없는 그러한 때가 도래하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다시 오실 메시아를 보고 믿는다는 것은요, 있을 수가 없는 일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심판주로 오시기 때문이에요. 그 전에 믿음을 가진다면, 그 전에 믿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다면 마땅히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지지만, 오시는, 다시 오실 그 메시아를 봄으로 말미암아 믿게 된다는 그 말은 이 말 자체가 이미 성취될 수가 없는 말이 되어졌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여전히 고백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 안에 있는 이 죄성들을, 스스로의 그 죄악들을 감히 입 밖으로 내뱉을 수 없는 그러한 그들 스스로가 묶어버린 어리석음의 결과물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그런 일들을 우리는 성경의 역사 속에서요, 지금의 우리가 일반적인 역사 속에서도 동일하게 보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읽지 않았지만 마태복음 사도행전 삼 장 십구 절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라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여기서 새롭게 되는 날, 이 말의 의미는 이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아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 내가 죄인인 것을 발견하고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온전히 고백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가 온전히 나은 바 되어져 씻긴 바 되어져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나아가는 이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나는 날이 바로 이 새롭게 되는 날이라는 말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날은 바로 방금 언급하였던 것처럼 내가 가지고 있는 의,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내가 가지고 있는 지혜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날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 무릎 꿇고 내가 죄인인 것을 하나님 앞에 아뢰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면 우리에게 허락되어지는 놀라운 은혜의 날이라는 겁니다. 이 방편 말고는 도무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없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명확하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말고 다른 길이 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한다면 이 말이 이미 틀린 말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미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거든요. 예수님이 아니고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도 진리도 어떠한 것도 존재하지 않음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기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허락되어지는 그 참된 은혜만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거듭남의 역사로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 가운데 나아가는 유일한 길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베드로와 같이 우리 기회가 생겨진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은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날마다 증가하는 그 영광의 삶이 우리 입술 가운데, 우리 믿음의 삶 가운데 허락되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이 땅의 믿음의 삶을 살아감에 있어 우리는 이 땅의 매인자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됨이 우리에게 분명한 명확한 그런 삶의 방향성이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거할 본향은 어디일까요? 하늘나라입니다. 근데 이것은 우리가 찬양도 하고 우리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서 참 많이 언급하는데 참 쉽지 않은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 이 땅에 살고 있거든요. 하나님 나라는 아직 우리에게 다가오지 않았기에 참 멀게도 느껴집니다. 허나 우리가 믿음의 눈을 떠 믿음의 그 은혜의 방향성을 온전히 바로잡아 우리의 본향인 하늘나라를 우리 마음 가운데 온전히 새기고 그 은혜를 온전히 우리 심령 가운데 온전히 새겨서 정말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이루고자 하시는 그 일이 무엇인지를 밝히 알아가 정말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 영광의 삶이 바로 우리 성도의 삶 가운데 넘쳐나야 됨을 우리는 날마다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 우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될까요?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많은 성경에 있는 선지자들이 입을 모아 했던 고백은 바로 이 땅에 오실 그 메시아가 누구인지를 밝히 증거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나음을 입고 씻김 바 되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그 은혜의 자리를 회복하게 되어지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담대함을 얻게 되어지는 그 방향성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허락되어짐을 그들은 고백하였습니다. 이것은 우리 소수의 사람들만이 누려야 될 은혜가 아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왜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우리를 세상 가운데 증인으로 삼아 주셨을까요? 그리고 왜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을 주셨을까요? 우리 입을 열어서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 영광의 삶이 다시 오실 예수님께 다시 오실 그날을 고대하며 기대하며 이 땅의 믿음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살아가야 될 그 방향성들이 바로 우리 증인의 삶 가운데 놓여 있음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하여 주신 그러한 말씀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힘있게 또 우리의 전인격을 다하여서 날마다 나타내는 그 영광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됨이, 왜냐하면 이 땅 가운데 예수님께서 오게 되는 많은 증거들이 있어요. 표징들이 있어요. 성경에서 언급하는 그러한 부분들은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이 땅 가운데 편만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증거되어지면 주님께서 오신다 했습니다. 근데 그 허다한 무리, 편만하게 증거되어지는 그 증거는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를 미혹하는 그런 특정 집단이 있어요. 거기서는 특정 숫자를 얘기합니다. 그 숫자를 얘기하면서 그 숫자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들은 이미 그 성경의 해석을 잘못 접근하고 있어요. 그 앞에 그 숫자를 언급하기 전에요, 허다한 무리라고 하는 그 언어 언급이 있습니다. 그 언급은 숫자적인 부분들은 대표적으로 그냥 상징적으로 많은 수에 대한 부분들을 언급하는 것이지 그 특정 수가 아니거든요. 만약 그 특정 수라면 그들이 말하는 그 말 자체가 이미 틀렸습니다. 왜 틀렸을까요? 예수님 시대부터 시작해서요, 그 이전에 빼고 예수님 시대부터 시작해서 지금 현세까지 과연 그 숫자가 안 찼을까요? 이미 그 숫자는 훨씬 상회해버립니다. 당시에 로마 시대에 많은 순교자들 숫자만 합하여도 아마 그 숫자를 상회하고도 남을 겁니다.
그들이 말하는 그 말 자체가 이미 성립할 수 없는 그러한 조건임을 우리는 이 역사를 통해서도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도 발견하게 되어지죠. 그러합니다. 그러하기에 우리 이 땅의 믿음의 삶을 우리는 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늘에 속한 자로서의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감에 있어 우리가 날마다 고백해야 될 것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인 것을 우리는 날마다 온전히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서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하나님 주신 최고의 귀한 도구가 하나 있습니다. 어떤 도구냐 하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긍휼을 날마다 잘 나타낼 수 있는 도구를요, 하나님 우리에게 이미 주셨어요. 이렇게 얘기하니 과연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제가 저번에 한번 언급을 드렸기에 살짝 좀 돌려서 얘기하고 있거든요. 우리 청년들한테는 자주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 얼굴이요, 최고의 전도지입니다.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 과연 우리가 가장 세상 사람들 가운데 우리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하나님 은혜를 입은 자인 것을 잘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우리 얼굴요. 우리 얼굴 가운데 하나님 주신 은혜가, 평안이, 긍휼이 넘쳐난다면 세상 사람들이 우리 얼굴을 보면서 무엇라 얘기할까요? 제가 군생활할 때 제일 많이 들었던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너 왜 그렇게 실실 웃니? 라고 하는 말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군생활을 좀 많이 힘들게 했어요. 기회가 되면 좀 나눠드릴게요. 일반적인 수준으로 군생활을 한 것이 아니라 좀 상상하기 힘들 만큼 힘들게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내 안에 고백되어졌던 고백은 힘들다, 괴롭다, 죽고 싶다 했는데 하나님이 주신 나에게 주신 믿음의 마음은 감사였습니다. 그 감사가 어느 순간에 제 얼굴 가운데 배어 나오더라고요. 웃지, 웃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웃음이 나더라고요. 근데 그거 실없는 웃음이 아니라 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그 믿음의 고백이 결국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은혜의 방편들을 제 군 부대 안에서 이루어내고 귀한 일들로 하나님께서 사용하는 것을 저는 보았습니다. 아무리 연약해도요, 아무리 작아도요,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고 주의 말씀 가운데 귀 기울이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우리 입술 가운데 고백하다 보면 우리가 원해서가 아니고요, 우리가 만들어가서가 아니라 어느 순간에 우리 얼굴 가운데 그 은혜가, 그 긍휼이, 사랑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 힘이 아니에요.
우리가 아무리 얼굴을 아름답게 표정을 만들려고 한다고 해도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를 입은 자, 하나님 주시는 그 평안 가운데 나아가는 자의 얼굴을 따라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 얼굴이 최고의 전도지이고 또 우리는 이 전도지를요 잘 가꾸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근데 그 잘 가꾸는 믿음의 삶은 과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까요? 오늘 그 중심 가운데 있어야 될 믿음의 고백을 베드로는요 우리에게 알려주었습니다. 많은 선진들이 우리에게 고백하였던 그 믿음의 고백, 오실 메시아가 누구인지 그는요 담대히 말씀을 증거하였습니다. 삼 장 육 절의 이 말씀을요 우리 다시 한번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할렐루야. 아멘. 우리에게 아무것도 없어도 돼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 우리 가운데 온전히 고백되어지고 그 이름이 우리의 힘이 되어지고 능력이 되어진다면 우리는요 다시 오실 그날을 고대하고 그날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으실 그 은혜를 기대하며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그 믿음의 고백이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되어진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믿는 자의 믿음의 삶의 고백이 날마다 주의 영광 가운데 나아감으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은혜의 자리 가운데 우리 믿는 자의 믿음의 삶이 온전히 세워지기를 소원합니다. 이것은 다른 것에 있지 않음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다시금 살펴보았습니다. 우리의 평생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의 믿음의 삶을 날마다 주의 영광 가운데 주님 은혜 가운데 감사로 나아가 우리의 평생의 삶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지는 그 능력의 삶, 은혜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다시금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